장모 밑에서 일하면서 저는 인간 이하 취급을 받았습니다. 저는 결혼 7년차, 이제 40대에 접어든 남자입니다. 제 결혼 생활은 평탄하지 않았지만 그래도 가정을 지키기 위해 참고 또 참아왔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도저히 버틸 수가 없습니다. 저는 지금 이혼을 준비 중입니다. 결혼 초반부터 저는 장모님과 함께 살았습니다. 아내는 외동딸이었고 혼자 계신 장모님이 너무 외로워한다며 처가살이를 당연하게 받아들이라고 했죠. 저도 처음엔 장모님을 모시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결혼 생활이 길어질수록 장모님의 저에 대한 태도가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잔소리는 기본이었고 조금이라도 늦게 귀가하면 딸 잡아먹을 놈 취급을 했습니다. 식탁에 앉아 밥을 먹을 때마다
자넨 돈도 못 버는 게 밥은 잘도 받아 먹는구만.
이런 말을 아무렇지도 않게 하더군요. 아내는 그럴 때마다
엄마가 원래 말이 좀 거칠잖아.
라며 넘겨버렸습니다. 저는 속으로 삭이며 참았습니다. 그래, 그래도 가족이니까. 그렇게 스스로를 다독였죠. 하지만 그 인내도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원래 다니던 회사가 부도가 나면서 저는 하루아침에 실직자가 되었습니다. 그때 장모님이 하시는 식당에서 잠시 일이라도 도와보라는 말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때부터 저는 하인 같은 존재가 되었습니다. 손님들이 있는 앞에서도
이보게, 그릇 제대로 못 닦아. 머리는 달고 다니나? 생각 좀 하게나?
소리 지르기 일쑤였고 가게 직원들에게까지
우리 집에 얹혀 사는 백수사위지 뭐. 내가 그렇게도 말리는 결혼을 해서는 저 개고생을 하고 있잖아. 내가 아주 저 얼굴만 보면 속이 끓어요. 끓어.
라며 망신을 줬습니다. 제가 서빙을 하다가 손님이 쏟은 국물에 미끄러졌을 때도 장모님은 한마디 했습니다.
자넨 대체 뭐 하나 제대로 하는 게 없나?
그 말을 들으면서 내가 왜 이렇게 살아야 하나 싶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저는 아내와 장모님의 대화를 우연히 엿듣게 되었습니다.
엄마가 그 얘기는 그냥 조용히 넘어가기로 했잖아. 이제 어떡할 거야?
그래도 네 남편한테 알리면 안 되지. 지 자식이라고 난리 칠 거 뻔한데.
그 순간 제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그들이 숨기려 했던 사실은 아내가 제 아이를 임신했었고 장모님의 강요로 지웠다는 것, 그 사실을 저만 모르고 있었다는 것, 그제야 모든 게 무너졌습니다. 장모님이 저를 사람 취급 안 하는 이유, 아내가 언제부터인가 차가워진 이유, 결국 저는 가족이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에게 버려진 존재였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저는 그 길로 짐을 싸서 나왔습니다. 아내는 말렸지만 장모님은
그래, 나가라. 자네가 나가야 우리 집이 편해진다.
라고 하더군요. 지금 저는 이혼 소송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아직도 머릿속에서 지워지지 않는 장면이 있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집을 나설 때 아내가 아무런 감정도 없는 얼굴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래도 당신 우리 덕분에 먹고 살았잖아.
제가 잘못한 걸까요? 가정을 끝까지 지켜야 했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